오. 오늘은 설악산의 곰들도 여기에선 길을 잃었다는 강원도 아주 깊은 산골의 오지를 가려고 나왔어요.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이 어, 강원도 홍천이랑 인제 사이에 있는 방태산 주변에 삼둔 사가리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거리가 멀기도 먼 만큼 어, 일찍 출발하려고 새벽부터 지금 서울에 모여 있답니다. 일부 구간은 스마트폰도 안 터진다고 해요. 아, 완전 속세를 벗어나서 자연으로 훅 들어가 보렵니다. 오늘 원래 진동 탐방 안내소까지 차로 이렇게 가서 거기서 차 주차를 하고 아침가리로 내려오는 게 일정인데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와서요. 그 위로 이렇게 올라갔다가는 안전사고 우려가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탐방 안내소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한 사십 분 정도 걸어야 된다고 하네요. 차 픽업은 저희 오늘 펜션에서 잘 건데 펜션 사장님이랑 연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 여기는 그런 네트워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코스는 어, 진동 탐방 안내소에서 시작해서 아침가리 골짜기를 지나서 방태산을 왼쪽에 끼고 남쪽으로 쭉 내려가는 코스인데 아침가리 지났다가 조경교 거쳐서 명지가리 쪽으로 쭉 내려와서 월둔까지 총 이십 킬로미터고요. 한 일곱 시간? 넉넉하게 일곱 시간 반 정도 걸릴 걸로 예상해요. 눈이 많이 왔네요.
뽀도독 뽀도독 소리 듣고 너무 좋습니다. 근데 좀 춥네요. <laughs> 다 왔다. 이제 시작이네요. 여기가 진동 안내소. 여기 눈 대박이죠. 정말 너무 예뻐요. 눈 밟는 소리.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트레킹 시작합니다. 이제 시작이라니 힘 다 뺐네. 이거.
여기 내려가서 아침가리 상류로 가요. 상류. 상류를 거- 이제 골짜기길 걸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언덕 하나 넘어서 일로 이제 나오면 이제 끝나는 거죠. 월둔 안내소에서 끝나는 거죠. 월둔.
음.
그리고 우리 펜션은 이쪽 어디 있겠지. 가까워요. 펜션 이제 끝나면.
음, 음, 감사합니다.
응.
가시죠. 이제 진동 안내소 지나서 본격적인 트레킹 시작합니다. 눈 많이 왔으니까 내려가는 길 조심조심 아이젠 차고 뽀드독 뽀드독 잘 내려가야 돼요.
안녕.
여기는 아침가리 초입이고 초입에는 이렇게 임도길 이렇게 이어져요. 여기는 삼둔 사가리라 그래가지고 육이오 한국전쟁 때도 전쟁 난 줄도 몰랐던 오지 중에 오지라고 합니다. 아침가리 보통 여름에 많이 오는데 겨울에 오는 것도 색다르네요.
그거? 다 들고 다닐 수 있는
월등교까지 십육 킬로미터. 여기 무슨 마을 같은 게 나왔는데 여기 매점인가 봐요. 근데 여기 주위에 전부 다 이렇게 천 미터 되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약간 숨어 있는 느낌이에요. 약간 웰컴 투 동막골의 그 마을 느낌? 지금 조경동교까지 갔는데 아침조 박갈경, 이게 아침가리의 한자어예요. 조경. 이 나무 사이에 들어오는 빛이 진짜 그림 같다. 햇살에 반짝이는 억새 너무 예쁘죠? 이런 멋진 풍경들 때문에 걷는 내내 눈이 즐거워요.
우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오랜 시간을 걷다 쉬다 걷다 쉬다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생각이 이는데, 어, 도시에서 이는 생각이랑 이 자연 속에서 이는 생각이 조금 달라요. 예를 들어 도시에서는 아, 어떻게 살지? 아, 어떡하지? 약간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 반면에, 어, 자연 속에서, 산에서는 왜 살지? 내 삶의 목적이 뭐지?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된다니까요. 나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대답하려고 생각하고, 어, 이렇게 사실 이게 본질적으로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나한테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시간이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우와. 얼음 것 같아요. 물에서 나오자마자 얼었어. 대박. 저는 산에 우연을 만나러 가는데 공감하시나요? 산은 시시각각 다르기 때문에 상황을 정확하게 예측 못해요. 그래서 겨울에 가도 눈꽃을 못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가을에 갔는데 뭐 단풍 보러 갔는데 갑자기 상고대 볼 수도 있고. 근데 그 우연이라는 게 에너지가 진짜 크거든요. 직장 동료를 직장에서 만나는 것보다 뭐 이탈리아 같은 데 여행 가가지고 만나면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래서 산에서 예측하지 못했던 아름다운 무언가를 우연히 만나게 되면 그 기쁨이 거의 뭐 배로 커져요. 그래서 저는 산에 우연을 만나러 자주 간답니다. 우와, 예뻐. 이 눈송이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보네요. 우와, 화성 같아. 대박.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우리나라 지도 같은데? 밥 먹는 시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맛있겠다.
음.
가까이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맛있다.
내려가요, 내려가.
예쁘다. 오, 신기해. 오,
어, 안전하네.
저기 한번 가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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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이제 딱 반이구나. 대박. 영하 십칠 도 실화냐. 그리고 지금 제한구역 서비스 떴어요. 핸드폰 안 터짐. 대박. 지금 내 앞에 있는 공기는 전자파가 없는 순수 공기인 거예요. 아, 엄청 상쾌하네. 코가 빵 뚫리는 느낌. 사람도 자연이잖아요. 근데 산도 자연이거든요. 그래서 산도 어느 정도의 사람의 온기를 필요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너무 훼손하면 좀 그렇지만, 근데 오늘 토요일 여기 트레킹 코스에 저희 팀밖에 없어요. 산이 우리를 필요로 할 때 우리가 잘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아직도 일 킬로미터. 아, 꼭대기. 여기가 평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아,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오르막을 올랐는데 경사는 높지 않지만 아, 힘드네요. 오래 걸었더니. 아, 이제 드디어 내리막이다. 아.
오, 진짜 귀엽다. 새가 추워서 종종종종. <laughs> 아, 진짜 왠지 그 배 끌면서 두다다다다 뛰어내려갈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다 왔다, 다 왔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방태산 왔다 하네요. 오늘 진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은 아침가리는 겨울에도 괜찮다. 어, 이거 정말 새로운 사실이에요. 여기 저희밖에 없어서 되게 호젓하고, 그리고 뭔가 이 생명체들이 그 자기 에너지를 막 응축해서 엄청 적막한 그런 분위기 있죠. 아, 되게 기분 좋아요. 이렇게 전자파 없는 공기를 무한대로 마실 수 있다는 게 여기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 겨울에도 아침가리, 명지가리 강추합니다.